이거 거의 박살내기
큰 거 아니야? 그지?
나 50.
응. 어. 너 스토리 올렸어?
아니?
돌아갔어.
에? <laughs> 너 왜 그렇게 먹어? 왜 끄트머리를 그렇게 먹어?
너무 커서. 너무 커서. 맛있잖아.
음.
주문번호 62번 손님 주문하신 음식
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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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요. 짠.
너 거 보는 게 좋아.
음. 음.
맛있지?
음. 활활 타오르는구만.
내 마음처럼?
응.
저 바로 홀롱드 말고 이름 그거였어. 이름 다른 거였어. 리버강이었나? 아, 리버 뭐였어? 리버뷰였나? 아무튼 뭐였어. 근데 바뀌었어. 진짜 카페 많이 알았지?
채우지 마. 오, 이렇게 봐야 돼.
너 먹어.
왜?
먹어. 주는 거야. 맛있어?
응, 응. 맛있는 소스야.
레몬이네, 레몬.
아닌데?
레몬 같은데?
파인애플인데? 파인애플 아니야?
레몬 아니야? 키위, 키위, 키위.
키위?
파인애플 아닌데? 파인애플인가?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오늘 너에게 고백할 것 뚝하고 말도 없는 것 너와 마주칠 때마다 한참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넌.
야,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지원은 다 끌려 그러니까 되네.
감사합니다.
학교 다니고 싶다, 저 학교. 그러면 사실 스트리트 댄스의 1인자가 우리 경훈인데 그래도 이제 고수분들이 왔으니까 고수 친구들이 오리지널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?
한번 보여줄게 일단.
심지어 진짜 가비야 미안한데 우리는 네가 얘기하기 전에 twerking 숫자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. 그러니까 오해를 할 리가 없어.
내가 많이 봤단 말이야.
아니야, 오해하지 않아.
어떻게 해? 그러니까 twerking을 봐봐. 이게 허리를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허벅지 쓰는 거야.
하는 게 아니고
툭.
수고하셨습니다. 떨어진 건가요?
무조건 불합격. 안 작가? 네. 표정이 왜 그래?
아, 이게 제가 본 적이 있는 얘기 같아서요.
왜 속이 안 좋아? 탄산수라도 시킬까? 저기요.
아, 제가 밀가루를 잘 못 먹어서 체했나 봐요. 심사위원들 태도가 갑자기 바뀌었던 게 강 PD 때문이었어. 그때부터 내 안티였었네.
그거 엄청 재밌던데? 완전 난리 났어요. 지금 재밌다고. 1회 시청률 10 찍었으면 말 다 한 거죠.
저희 엄마도 그거 본다고 밥도 안 줘요.
맞아 맞아. 저희 집도요. 저희 집.
난 재미없던데? 그게 재밌어?
드셨어요? 없어요.
안 작가. 좀 조용히 먹지 그랬어. 성 PD랑 맛있게 식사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던데.
누구 때문에 다 토했거든요?
여러분, 이 소리는 안 작가가 팀을 배신하는 소리입니다.
나는 있는 입장이니까.
East, East Land.
나 가디건 선택한 걸로 해줘.
아유.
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 아유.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저는 뵙고 누군지 벌써 알 것 같아요.
그러세요?
예. 우리 그 증조 할머니 레시피로 16년째 여의도에서 벨기에 전통 와플을 굽는 패트릭 사장님이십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아, 소개 직접 해주시죠.
아, 저는 벨기에 사람이에요. 제 이름은 패트릭 반울프입니다.
그 유명한 그 모밀 우동집이 있어요. 수 면옥이라고.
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 바로 옆에 또 유명한 그렇죠. 와플 가게. 거기 사장님이십니다.
네, 맞아요. 원래는 수모밀에서 그냥 밥 먹어요. 그 다음에 와플 먹어요. 원래 코스예요.
아니, 진짜 그게 코스예요. 여의도에 이제 개그맨 돼서 사실 점심시간에 거기 굉장히 많이 다녔거든요.
방송도 손님들이 많이 있어서요. 20개, 30개, 100개 주문할 때 카드 계산할 때 방송 카드 많이.
유튜버거든요, 유튜버.
아, 유튜브 하세요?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왜 대표 노래야 이게?
어.
살게 없어서?
응.
혼자 밖에다 끼라고 할까?
저 노래 힙해.
맛이야? 고기 짬뽕 맛.
하나, 둘, 셋.
됐다. 만들어 찍고 싶어.
맛있겠다, 저거. 뭔지 몰라. 진짜?